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떨어졌습니다.
침착. 오케이.
편히 잠들길. 물러서.
넌 죽었어.
아이고, 여기 여기.
마음에 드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끝났네.
처리 완료.
아, 쉣. 한 번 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처치 완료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딜 감히.
아니, what?
조심해.
우리 다 죽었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
뭐 하는 거야 지금?
눈 조심해. 목표 처치. 재장전 중.
적 발견. 무기다.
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편히 잠들길.
적군이
레이즈 105.
다 막혔다.
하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씨.
적.
재장전 중.
시간 좋았어.
드론 출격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.
처리 완료.
아, 열받았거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휴식. 제거했어. 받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제거. 헤드샷. 잘 싸웠어.
산 시작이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적 제거. 편히 잠들기. 연막 투하. 치명타.
잡았다.
자, 간다.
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피할 수 없을. 알아들었겠지?
30초 남았습니다.
아니.
스파이크 설치.
시돈 좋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합일 수도.
벽을 세웠어. 그렇게는 안 되지.
아씨. 아, 나 <laughs> 너무 손이 떨렸다.
클럽. 이.